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얼마 전에 아카데미에서 출시를 했었던 메칸더V 조아라 만들고 리뷰를 해봤었는데요. 생각보다 이 아카데미제 프라모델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요번 시간 준비한 컨텐츠는요, 또 다른 아카데미 프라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제품을 리뷰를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그래도 아란의 미니카 자동차 계열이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카데미 문방구 시리즈 중에 현대에서 출시를 했었던 포니 프라모델을 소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아카데미에서 문방구 시리즈로 출시를 했을 때 바로 구매를 했었고요. 아직까지 미조립 키트로 보관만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각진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레트로 감성 포니를 조립을 해볼까 하던 찰나에 최근에 그래도 평이 좋았었던 키트가 따로 있었습니다. 포니 이후에 나온 시리즈들, 포니는 잠깐 또 미루고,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제품은 포터2 내장 탑차. 아카데미에서 문방구 시리즈로 출시를 했나 싶었는데 그 어디에도 문방구 마크가 없습니다. 요거에 대한 거는 나중에 차차 한번 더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엠씨피 multicolor parts, parts별로 분할이 잘 되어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산타페, 포니는 아까 있었죠. 그리고 뭐 우주왕복선, 기타 밀리터리들. 포터 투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스케일은 일 대 이십사, 도색 없이 쉽고 빠르게 조립 가능한 multicolor 키트, 빠르게 조립이 가능하다. 과연 정말일까요? 지금 이대로 오리지널 상태로 만들어 볼까 싶었었는데 예전에 한번 콘테스트를 했었는지 다양한 modeler 분들께서 포터 투를 가지고서 이것저것 꾸며 놨었던 작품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거를 그대로 만들기보다는 저희 아라가 좋아하는 캐릭터카로 꾸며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는 뭐 박스 살펴보는데 눈에 띄는 건 없고, 현대자동차의 대표적 소형 트럭인 포터 투. 요즘에 트럭이 참 많아졌어요. 저희 집 주차장에도 상당히 요 일 톤 트럭 많아졌습니다. 주차하기 너무 힘들어요. 정식 라이센스를 땄기 때문에 현대마크 보란듯이 박혀 있고요. 아무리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다곤 해도 시간을 많이 소모할 것 같기 때문에 미니카보다는 오래 걸리겠죠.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오, 클리어 파츠. 아, 이번에 요 클리어 파츠를 붙이기 위해서 접착제를 따로 구매해 왔습니다. 일반적인 접착제로 하면 하얗게 뜨기 때문에. 자, 그리고 뒤에 짐칸 제가 따로 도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프론트, 리어 라이트가 다 들어있고요. 포터 투 헤드 쪽, 네, 운전석 쪽 범퍼부터 해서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화이트였네요.
자, 그 다음에 대시보드, 기타 운전석, 보조석. 제가 차를 막 이렇게 만든다고 해서 차에 관심이 많은 건 아닙니다. 딱 봤을 때 전문 용어 이런 거 저 하나도 모르고요. 만드는 거라서 좋아하는 거지 여기에 대한 지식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부터 휠, 휠 뚜껑, 연료통부터 해가지고 휠하우스. 이걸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다고? 쉽고 빠르게 안 될 것 같은데? 포터투 얼굴 헤드 부분입니다. 테일이 나름 귀여울 것 같아요. 안에 타이어 들어있네요. 타이어는 고무 재질. 자, 컬러로 되어 있는 설명서. 설명서 간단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음, 자, 여기 마크가 눈에 띄는데, 자, 접착제를 발라라, 접착제 바르지 마라, 수만큼 조립해라, 전사지 붙여라, 무게, 무게추도 있어? 무게추 넣어라, 표시 마크들이 있어요. 아, 이게 난이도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하얗게 뜨지 않고 요거를 붙여야 된다는. 잠깐 알아보기에는 포터투까지는 접착제가 좀 많이 들어가는데 산타페 같은 경우에 접착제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리뷰를 본 것 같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요거 반응이 괜찮으면 아카데미 그랜저나 산타페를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서를 보다가 안 건데 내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그릴 모양 라이트, 백미러 버전 일, 버전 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둘 중에 하나로 내가 원하는 버전의 포터투를 연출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비닐 포장 개봉 전 뭐 이건 아니고. 자, 이게 뭐냐? 아, 미니어처 박스를 만들 수 있게끔 프린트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요거 다 잘라 가지고 붙여 가지고 박스를 만들어 요 짐칸에 실어라. 어, 이거는 와이프한테 잘라달라고 해야 되겠다. 수전사네요. 뜯어 가지고 붙이는 용도가 아니라, 이게 뭐야? <laughs> 우리 아이 두뇌 발전소 아카데미가 이거 아이가 만드는 거야? 아이가 만들기엔 상당히 요즘 아이들은 이런 거 갖고 노나? 자, 그리고 나서는 뭔 주의사항, 뭐 조립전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조립을 하기 전에 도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얀 파츠들, 저희 아라가 좋아할 만한 차로 만들려면은 컬러를 바꿔야 돼요. 제가 원하는 컬러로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색을 하는 동안 기본 프레임을 설명서 보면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음, 부품을 다 떼어놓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사출색 자체가 색깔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프레임은 별도의 도색 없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썰리는 느낌도 좋아요. 음흠, 접착제는 필요할 것 같아요. 끼워줬고 이렇게 하나, 접착제 금지라고 되어 있는 표시 잘 확인해서 조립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조향이 가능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서 접착제 없이 끼우는 방식, 스냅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접착제를 붙여야 되나요? 오, 길이가 안 맞는데? 어, 아니네, 맞네. 확실히 본딩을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은 있는데 난이도가 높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단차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쉽게 쉽게 끼워지죠. 확실히 플라스틱 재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냥 톡톡톡 올리면 잘 맞아요. 아, 이 스케일 모형이 이게 스냅 키트으로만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도 쉽게 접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음흠. 상당히 쉽게 쉽게 되는데? 야, 이 깨알 같은 디테일 장난 아니에요. 은색깔 휠 캡을 파란 계열로 도색을 해왔습니다. 제가 파랑으로 도색을 한 이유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을 꽂을 때는 이렇게 접착제 바르지 말고, 오, 자, 이제 남은 거는 짐칸, 화물칸을 해야 되는데 도색을 했습니다. 바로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다 도색을 해놨고요. 일단 이렇게 조립을 다 해놓고 도색을 하니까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 이 라이트 분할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부품 수가 많아요. 와, 자, 깨알 같죠? 굉장히 작습니다. 이건 하얗게 뗄 수 있으니까 음, 요걸로. 자, 이건 이렇게 흐르게 하는 접착제라, 야, 깨알 같습니다. 백라이트.
됐어요. 응? 거꾸로 끼웠는데? <laughs> 빠지나? 포기. 그냥 괜찮아요. 아, 오늘 실수 없이 한다 했어요. 음. 오, 리얼해요. 색깔 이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자, 이제 밑에 이렇게 짐칸 디테일은 전부 다 끝났습니다. 운전석 조립이 쉽지가 않은데? 자, 사이드 브레이크 먼저, 그 다음 페달, 그리고 의자. 이제 조수석 의자 먼저. 야, 나름 디테일이 좋습니다. 야, 디테일. 음, 요렇게. 자, 요걸 운전석, 보조석. 야, 깨알 디테일. 자, 이제 핸들. 핸들은 또 고정식이네요. 음. 자, 그 다음에 대시보드. 와우. 음, 대시보드는 이렇게 데칼을 좀 붙이겠습니다. 아, 이것도 선택이 있네요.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어, 뭐가 멋있지? 그나마 밝은 거. 밝은 거로 갈게요. 물에 살짝쿵 담가 놓고, 내비게이션도 있는 것 같은데, 장착. 음. 어, 이렇게 포터 투 디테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나 봅니다. 정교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자, 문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클리어 파츠입니다. 지난번 타미야 거 만들 때 실패했어요. 너무 지저분하게. 그래서 이번에 접착제를 따로 하나 구매까지 해왔는데, 과연 흘려보냅니다. 오, 이 정도면 깨끗하죠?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 현재까지 무난해요. 이제 내부 디테일 작업 들어갑니다.
점점 끈, 끈, 뭐야, 설명서 왜 이래. 다음 <laughs> 설명서가 따로 있네요. 여기도 이쁘게 도색을 해놓은 핑크 파츠들이 단차가 너무 잘 맞습니다. 클리어 파츠 붙이는 것도 수월하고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 장착을 해주면 되는데 딱 끼워져요. 또 빼먹은 거 없겠죠? 아, 빼먹은 거 있어. 룸미러 살짝 삐져나갔어요. 아쉽네요. 어쨌든 장착은 했으니까요. 잘 된다 했어. 헤드를 장착을 해보고요. 야, 딱 맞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범퍼. 범퍼도 이렇게 도색을 해놨습니다. 기본적인 색분할들이 되어 있으니까 수월하게 지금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됐고요. 자, 앞에 이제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는 일 번, 이 번 이렇게 선택인데, 저는 이 버전 투, 버전 원보다 버전 투가 그래도 친숙합니다. 이쁘죠? 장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드디어 샤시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어디가 장착이 되는지 살펴본 다음에 총 네 군데에 끼워지게 되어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자, 오, 그 다음 짐칸. 오케이. 오, 이쁩니다. 오, 굴러가. <laughs> 자, 요걸로 끝이 아닙니다. 디테일. 음흠. 자, 디테일까지 전부 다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네, 완성이냐? 네, 완성 아닙니다. 제가 색깔, 컬러를 이런 식으로 잡은 이유, 아라가 좋아하는 바로 티니핑 이미지를 출력해서 데칼 작업을 할 겁니다. 이렇게 이미 다 뽑아 놨고요. 그러면 이대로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잘 묻혀 주고요. 자, 충분히 적셔준 다음에 이렇게 잘 맞춰서 부착을 해줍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각종 스티커로 이쁘게 붙여줬더니 일단 저희 아라는 상당히 좋아합니다. 어, 생각보다 깔끔하게 조립이 돼줘서 상당히 좀 만족 중에 있고요. 욕심 같아서는 디오라마를 이렇게 싹 만들고 싶은데 하루 종일 걸렸습니다. 도색을 하고 건조시키는데 시간이 많이 갔고요. 조립은 난이도가 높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아주 쉽게 간편한 그런 방식은 아니고요. 색 분할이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도색이 없어도 기본적인 투톤의 포터2 차량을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은 도색을 하면 좋지만 스티커로 연출할 수 있게끔 습식 데칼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작정하고서 이렇게 따로 도색을 한 거고, 이거는 이제 이대로 아라방 책상 위에다가 진열을 할 예정이고요. 굴리면 굴러갑니다. 잘 굴러가요. 하지만은 상당히 내구성 떨어진다는 거. 스케일 모형 자체가 그렇죠. 어디 하나의 문이 열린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하지만 바퀴 조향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최근에 갔었던 현대모터 스튜디오 티니핑 콜라보로 지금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처음 만들었던 게 타미야 아이오닉 하추핑 레이서, 그리고 두 번째로 만든 게 티니핑 포터 투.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또 뵐게요.